6월 29일 주일 아침입니다. 주님이 주신 복된 이 주일에 또 주님의 말씀 앞에 나아가며 주님과 기쁨으로 하나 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 함께 찬송가 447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이 세상 끝날까지 주 섬겨 살리니 내 친구 되신 주여 늘 함께 하소서. 주 나와 함께하면 전쟁도 겁없고 주 나를 인도하면 늘 안심하리라.
나 주를 따를 때에 주 약속하신 것 그 영광 중에 모두 이루어 주소서. 나 주의 길을 따라 섬기며 살리니 그 크신 은혜 속에 날 인도하소서. 이 세상 온갖 시험 내 맘을 흔들고 저 악한 원수들이 압박해 있으나 주 나를 돌보시사 내 방패 되시고 내 옆에 계신 것을 늘 알게 하소서. 저 영광 빛난 곳에 주 허락했으니 그 허락하신 곳에 늘 사모합니다. 끝까지 지시지 않고 주 따라가리니 주 넓은 사랑으로 늘 인도하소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83편 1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침묵하지 마소서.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시고 조용하지 마소서. 무릇 주의 원수들이 떠들며 주를 미워하는 자들이 머리를 들었나이다. 그들이 주의 백성을 치려하여 간계를 꾀하며 주께서 숨기신 자를 치려고 서로 의논하여 말하기를 가서 그들을 멸하여 다시 나라가 되지 못하게 하여 이스라엘의 이름으로 다시는 기억되지 못하게 하자 하나이다. 그들이 한마음으로 의논하고 주를 대적하여 서로 동맹하니 곧 에돔의 장막과 이스마엘인과 모압과 하갈인이며 그발과 암몬과 아말렉이며 블레셋과 두로 사람이요 앗수르도 그들과 연합하여 롯 자손의 도움이 되었나이다. 주는 미디안인에게 행하신 것 같이 기손 시내에서 시스라와 야빈에게 행하신 것 같이 그들에게도 행하소서. 그들은 엔돌에서 패망하여 땅의 거름이 되었나이다. 그들의 귀인들이 오렙과 스엡 같게 하시며 그들의 모든 고관들은 세바와 살문나와 같게 하소서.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가 하나님의 목장을 우리의 소유로 취하자 하였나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그들이 굴러가는 건불 같게 하시며 바람에 날리는 지푸라기 같게 하소서. 삼림을 사르는 불과 산에 붙는 불길같이 주의 광풍으로 그들을 쫓으시며 주의 폭풍으로 그들을 두렵게 하소서. 여호와여, 그들의 얼굴에 수치가 가득하게 하사 그들이 주의 이름을 찾게 하소서. 그들로 수치를 당하여 영원히 놀라게 하시며 낭패와 멸망을 당하게 하사 여호와라 이름하신 주만 온 세계의 지존자로 알게 하소서.
오늘 시편 83편의 말씀도 아삽의 시로 아삽의 노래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 우리를 압제하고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는 그 원수들을 향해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응답을 간구하는 이 시인의 그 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참으로 아픔과 또 어려움 혹은 우리를 힘들게 하는 그 상황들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를 괴롭게 하는 그 관계가 있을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정말 저 사람만, 저 악인만, 나를 힘들게 하는 저 사람만 없으면 내가 참 숨을 쉬고 살 수 있을 텐데 라고 생각할 때도 있습니다. 그 순간 그 상황 가운데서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이 시편 83편의 이 말씀이 바로 원수 앞에, 원수의 그 압제 앞에 하나님의 다스리심과 하나님의 도우심을 어떻게 구할 수 있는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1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여 침묵하지 마소서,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시고 조용하지 마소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합니다. 우리는 간절히 기도하나 응답을 받지 못하는 것처럼 보여질 때가 있고요. 또 우리가 기다리고 인내해야 될 그 순간들이 참으로 길어지는 그러한 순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그 상황에서 우리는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고 하나님의 그 다스리심을, 도우심을 구해야 하는데요. 마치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처럼 보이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이 나의 상황을 살펴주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그때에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감으로 이 절체절명의 위기와 또한 사면초가의 그 상황 가운데서 오직 하나님의 그 손을 구해야 되겠습니다. 2절부터 7, 8절까지의 내용은 원수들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그 수많은 원수들이 이 시인을 또 고통스럽게 하고 압제하고 있는데요. 한두 사람의 원수가 아닙니다. 자, 2절 말씀을 보니 무릇 주의 원수들이 떠들며 주를 미워하는 자들이 머리를 들었나이다.
정말 우리의 그 면전 앞에서 떠들고 또 즐거워하면서 우리를 괴롭게 하고 고통스럽게 하는 그 악인들, 원수들을 바라볼 때 우리 마음에는 보복과 또한 또 그대로 갚아주고 주고 싶은 그 마음들이 막 불일 듯 일어납니다. 그러나 그 순간에도 오직 진정한 심판자이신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의 그 판단을 구하는 이 시인의 그 모습인데요. 쭉 보면은 7절, 8절에 수많은 그 악인 원수들의 그 명단이 나오고 그발부터 앗수르까지, 그래서 그들이 연합하고 하나가 되고 동맹하여서 한 마음이 되어서 괴롭게 하고 고통스럽게 하는 그 모습입니다. 마치 여러 악인들이 나 한 사람을 치기 위해서, 나 한 사람을 때리기 위해서, 고통스럽게 하기 위해서 연합하고 또한 동맹을 맺고 한 통속이 되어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 우리는 나의 힘으로 할 수 없음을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나의 힘으로는 이 원수들을 물리칠 수도 없고 이 상황 가운데서 벗어날 수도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일하심을 간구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9절부터 12절까지의 내용은 과거의 역사 가운데서 하나님의 그 도우심을 떠올리고 기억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내가 당하고 있는 이 고통과 아픔을 이겨내는 한 가지 방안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과거 역사 가운데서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도우셨는가, 하나님이 나에게 어떠한 은혜를 주셨는가, 하나님이 주셨던 그 기도의 응답을 떠올리고 또한 돌아보는 것입니다. 9절에 주는 미디안인에게 행하신 것 같이 기손 시내에서 시스라와 야빈에게 행하신 것 같이 그들에게도 행하소서. 기드온이 미디안을 물리쳤던 것처럼, 그리고 사사 드보라가 시스라와 야빈을 무찔렀던 것처럼 하나님이 그 사사들에게 힘과 능력과 은혜를 주셔서 이게 가능했는데요. 그 과거의 은혜처럼 지금 나의 삶 가운데, 우리의 역사적인 이 현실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합니다.
과거에 나에게, 우리에게, 우리 민족에게, 우리 가정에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를 떠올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때 저에게 이러한 은혜를 주셨습니다. 이러한 기도의 응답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지금은 너무나 더뎌 보이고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느껴지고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처럼 보여지지만 과거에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 반드시 분명히 오늘 이 시간 이 자리에도 임재하시고 함께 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속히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라고 간구하는 이 시인의 고백입니다. 역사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또한 다시 일하실 하나님을 기대하게 합니다. 과거의 그 모습은 지금 현재 당하고 있는 이 어려움과 고난을 이겨나가고 헤쳐나갈 수 있는 힘을 줍니다. 그리고 앞으로 미래에 가질 맞이하게 될 그 일들에 대한 새로운 소망과 기대감을 허락해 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과거, 어제 혹은 1년 전 혹은 10여 년 전 하나님이 나에게 폭포수와 같이 베풀어 주신 그 은혜들을 다시 한번 기억하십시오. 떠올리십시오. 그 은혜가 지금 나의 삶을 건져 주십니다. 지금 나의 삶 가운데 새로운 힘과 소망을 허락해 주십니다. 앞으로의 또 소망이 보이지 않는 이 현실, 그리고 앞으로의 삶 가운데 그러나 과거에 하나님이 하셨기에 지금도 여전히 일하시고 역사하실 하나님을 기대하게 하고 소망하게 합니다. 자, 13절 말씀, 나의 하나님이여 그들이 굴러가는 검불 같게 하시며 바람에 날리는 지푸라기 같게 하소서. 원수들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노래합니다. 원수들을 판단하고 심판해 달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정직하고 또한 솔직하게 하나의 숨김도 없이 그 원수들을 향한 마음의 그 간절한 소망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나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나는 저들을 무찌를 수 없지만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가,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또 애정하시는가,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살피시는가를 그 마음을 담아서 하나님께 고백합니다. 이것은 바로 기도의 결과조차도 하나님께 맡기는 기도이기도 합니다. 저 원수들을 향해, 이 말도 안 되는 상황들을 향해 하나님이 도와주십시오. 하나님이 행해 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이 주관하여 주십시오. 이 모든 결과는 하나님께서 온전히 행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제가 이렇게 기도하지만 그 기도의 결과조차도 하나님께 맡깁니다 라고 이 시인은 정직하게 또한 솔직하게 투명하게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17절과 18절의 말씀, 그들로 수치를 당하여 영원히 놀라게 하시며 낭패와 멸망을 당하게 하사 여호와라 이름하신 주만 온 세계의 지존자로 알게 하소서. 악한 자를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최후 승리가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최후 승리를 주실 하나님을 내가 신뢰하고 하나님을 아버지로 따르기에 하나님께서 이 모든 상황과 형편 가운데 다스리시고 인도하시고 또한 함께하여 주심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이 시인의 고백이 담겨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시편 83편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 가운데 참으로 녹록하지 않고 우리를 힘들게 하고 고통스럽게 하는 그 상황들, 그 관계의 어려움들, 때로는 원수처럼 보이는 저들을 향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를 알게 됩니다. 하나님께 맡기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청하며 또 이 모든 또 상황과 일들 가운데 하나님이 신실하게 가장 최선의 길로 인도하여 주심을 믿음으로 우리는 주님 앞에 나아가야 되겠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주님과 연결되고 하나 될 때 하나님께서 이 모든 상황들을 또 이 모든 일들을 온전케 하시고 하나하나 또한 다스리시고 응답하여 주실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온전한 승리가 주님께 있습니다. 최후의 승리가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그 주님을 우리가 믿고 신뢰하기에 오늘 또 한 걸음 한 걸음 기쁨으로 우리의 삶을 내딛게 됩니다. 우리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하며 오늘 또 주님을 높일 뿐만 아니라 또한 이 어렵고 힘든 이 상황 가운데서도 다시 한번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이, 우리의 현실이 때로는 너무나 어렵고 고통스럽습니다. 하나님이 보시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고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처럼 여겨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에서 끝까지 주님을 향한 신뢰의 마음을 놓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과거에 우리에게 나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와 은총을 기억하며 떠올리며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마음을 또한 정직하고 또 솔직하게 주님 앞에 토로하게 하여 주시고 그 가운데 새로운 희망과 치유와 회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승리가 나의 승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간구하오니 오늘 우리의 삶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이끌어 주옵소서. 오늘 주님 앞에 드려지는 모든 예배 가운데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고 예배가 우리의 힘이 되게 하여 주시며 또한 한 주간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우리의 삶의 현실 가운데 주님과 함께 신실하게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